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말 탄핵안 표결에 동참을 해야 합니다. 내란죄의 공범이 되어서는, 역사의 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떨어져, 움직이지 마! 떨어져! 떨어져, 움직이지 마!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말 탄핵안 표결에 동참을 해야 합니다. 내란죄의 공범이 되어서는, 역사의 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떨어져, 움직이지 마! 떨어져! 떨어져, 움직이지 마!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생이라서 민주화 운동을 직접 겪은 세대가 아닌데 이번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선배님 세대들에 대한 정말 빚을 졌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내가 태어나서 당연하게 누려왔던 자유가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픈 경험을 가지고 계신 어른들께서 과거의 경험에도 불구하고 다시 거리로 나와주셔서 함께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말 탄핵안 표결에 동참을 해야 합니다. 내란죄의 공범이 되어서는, 역사의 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